감사합니다. 강남선비고요. 대한전선 주가 전망도 올려드릴 건데요. 대한전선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도 같이 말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은 최근 며칠간 대한전선보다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대한전선도 괜찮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이때가 일조 사천억 원의 거래대금, 그러니까 이제 거래대금이 평균적으로는 이, 삼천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상승하는 게 유의미한 겁니다. 그런데 어, 대한전선이 여기서 보시면은 어, 오월 십삼일에 상승폭이 나왔죠. 당시에 오월 십삼일에 외국인과 기계에 이제 어, 양, 양매수가 어, 들어왔는데 어, 외국인 기관이 그렇게 크게 매수한 건 아니죠. 근데 어, 아까 말씀, 방금 말씀드린 게 뭐죠? 거래대금이 이, 삼천억 터지면서 이렇게 유의미하게 오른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삼천억 이상이죠. 이, 삼천억 이상. 그러니까 사월 오일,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사월 삼월 십삼일에 천팔백억이 터지면서 천팔백 터지고 이렇게 한 보름 정도 횡보하다가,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 이날, 그쵸? 이날 보시면은 이게, 이게 칠천팔백억 터졌죠. 그리고 나서, 어, 반등폭이 이제 점점점 거세지는 거예요. 그리고 일조 사천억이 터졌는데 여기서 이게, 어, 끝이냐 라고 생각한다면은 저는 이제 구리 가격의 상승을 눈여겨 보셔야 되고, 구리 가격의 상승은 이제, 어, 확실한 거는 에이아이의 수요와 함께 맞물리기 때문에 에이아이 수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과연 어, 지금 에이아이 대혁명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대혁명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과연, 어, 우리가 이제, 어, 전력 인프라를 어떻게 할, 볼 것인가, 그리고 전력 인프라에 들어가려면 결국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과연 원자력이 될 거냐, 천연가스, 화력, 그리고 태양광, 풍력, 이 중에서 과연 어느 것이 될 것이냐, 수소, 수소 에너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목표주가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보통은 대한전선보다는 이제, 어, 평균적으로는 상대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이 조금 더 커버, 커버되는 증권, 커버하는 증권사가 많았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대한전선은 최근에 오르면서 대한전선이 우리나라 이 위 전선업체인데, 이 회사가 해저 케이블 에이치브이디씨를 생산하기 위해 일 차, 이 차 투자 역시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가고 있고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전력 케이블과 관련해 전 제품 대응 가능한 value chain을 완성할 전망이다. 그러면 대한전선이 이렇게 목표 주가가 이만 이천 원이 나왔던 계기를 생각해 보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오르는 시점에서 나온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르는 시점에 나왔기 때문에 어떤 지지점에서는 굉장히 강한 지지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은 가만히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자, 대한전선은 지금 과거 역사상 항상 버블이 발생하는 시점이 이런 시점이었는데 피비알 몇, 몇 배예요? 피비알, 그쵸? 여기서 보시면 다섯 배를 돌파하는 순간이었어요. 참고로 지금 대한전선은 피비알이 이 점 팔 배입니다. 근데 이제 다섯 배까지 생각하지 마시고 한 네 배까지만 생각을 해본다면, 네 배까지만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부터는, 그쵸? 뭐예요? 삼십오 퍼센트 내외의 상승 구간이 있을 수 있다. 역사적 상황을 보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역사적 상황이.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예상치, 이천이십, 그러니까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나온 예상치입니다. 피비알이 보시면은 비피에스 기준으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비피에스는 안 나오는데 P, 이피에스 기준으로 육백사십이가 나오죠. 이런 걸 계산을 해봤을 때는 지금 대한전선의 현재 가치로만 봤을 때는 삼, 이 점 오 배, 그러니까 이 점 오 배가 아니고 이제 보시면 삼십오 퍼센트. 왜냐면 지금 피비알 이 점 팔 배니까요. 대한전선이 피비알 이 점 팔 배인데 여기서 뭐예요? 삼, 사, 십이 하면은 대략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내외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대략적으로는 한 이만, 만 구천 원, 이만 원에서 계산해 보면 얼마예요? 그렇죠. 한 육천 원이 더 올라갈 가능성. 그러면 얼마예요? 얼마예요? 그렇죠. 한 삼만 원 좀 안 되는 이만 오천 원. 일단 현재 가치로만 봤을 땐 이만 오천 원. 근데 과연, 과연 미래 가치가 있는 거냐? 이제 저는 이제 대한전선보다는 최근에는 두산에너빌리티를 사는 게 조금 더 돈을 빨리 벌 수 있다는 얘기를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대한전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거니까 좀 같이 보시면 좋겠는데, 일단 대한전선은 보시면은 적어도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어떤 리포트가 나왔냐면은 바이든이 인프라 법안을 삼 년간 삼천오백사십억 달러의 주, 추가 지출 가능하다. 우리가 올해 뭐가 있죠? 미국에서 슈퍼, 슈퍼 선거가 있죠. 슈퍼 선거란 무엇이냐? 미국에서 바이든하고 트럼프의 선거가 있는데, 어, 이제 선거에서 과연 트럼프가 되냐, 바이든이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신재생에너지는 다소 변동성을 가질 수 있는데, 어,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무엇이냐? 오늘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제가 교육시켜드린 게 뭐냐면은, 자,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전력 확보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다 보니 재생에너지 정책을 추진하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노후 원전 재가동과 소형 모듈 원전 개발에 자금을 투입하고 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세액공제 대상으로 원전을 포함하기도 했, 했는데 십일월에 대선에서 재선하는, 대선에 도전하는 도널드 트럼프 또한 미국 대통령도 미국 전 대통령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기존 원전을 계속 가동하고 에스엠알에 투자하겠다는 공약. 트럼프가 이제 태양광 풍력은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과거에 됐을 때 참고로만 말씀드릴게요. 에코프로라는 주식이 대폭락이 나오면서 한 일 년 이상 쉬었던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당시에 에코프로만 쉰 게 아니고, 자, 자세히 보세요. 제가 이제 당시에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때 사이에 이천십구 년 말 하반기부터 이십, 이천이십 년 이때 집중적으로 매수해야 될 게 에코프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에코프로가 너무 많이 쉬었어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그죠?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 이 에코프로만 안 좋은 게 아니고 엘엔에프도 자세히 보세요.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으로 돌아갑니다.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 돌아가면은, 그죠? 트럼프 당, 대통령 당선되고, 그죠? 이, 이 차 전지가 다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뭐예요? 이 차 전지 쪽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받을 수밖에 없는데, 반대로 원자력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괜찮다. 자, 보시, 보시면은 우리, 우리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 부분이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 지금 이제 보시면은 실제 동해안의 많은 화력발전소가 송전 문제를 오늘 이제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교육을 시켜드린 거예요. 가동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데 앞으로 전력 수요가 더 많이 늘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송전망 건설과 관련해 지자체 인허가 보상 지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송, 송전망 관련해서 전력 인프라 투자하라는 건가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대한전선은 좀 딥하게 분석을 한다면은 어, 일단은 유동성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 넘겼습니다. 자본 확충 효과입니다. 대한전선은 전력산업의 근간을 이루는 분야 중 하나인 전선 제조업체인데 국내 전선업계에서 경쟁하는 사 대 전선기업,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엘에스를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교육을 시켜드렸었어요. 엘에스. 자, 엘에스하고 엘에스일렉트릭을 제가 이제 엘에스하고 엘에스일렉트릭을 이월부터 삼월까지 반복해서 교육을 시켜드렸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그 이후에 이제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도 네 번의 급등을 수익을 내드렸고, 엘에스, 그렇죠? 엘에스. 그리고 궁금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 사만 이천오백 원과 삼만 구천 원에 지난주에 제가, 어, 흐프스프라고 여러분들 이제 속칭, 어, 이런 이제 반도체 소부장 여러분들 다 잘 아실 거예요. 사만 이천오백 원과 삼만 구천 원 이런 사이에서 지난주에 계속 매수하라고 교육시켰는데 오늘 이제 수익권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어, 거의 한 칠, 팔 퍼센트 수익권으로 넘어가고 있죠. 팔, 구 퍼센트네요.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 일단 대한전선은 방금 말씀드린 걸 이어가 말씀드리면은 대한전선의 총자산이 최대폭 증가했는데 팔천억이 사십오 퍼센트나 불어났습니다.
대한전선은 이제 엘에스전선, 가온전선, 대한전선, 일진전기가 국내 사 대 어, 전선업계인데, 저는 이제 엘에스하고 가온전선이 조금 더 안전하고 좋다는 얘기를 했는데, 어, 이제 에, 대한전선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고 항상 이제 이런 전선 회사들이 오를 때 대한전선이 굉장히 버, 버블을 만드는 상황이 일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이제 좀 딥하게 분석을 하다 보면은 뭘 분석했냐, 결국에는 이제 대한전선이 미국 시장에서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엘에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엘에스가 오르는 계기가 구리 가격이 오르면서 엘에스가 또 엘에스 일렉트릭을 어, 미국에, 미국에서 굉장히 어, 투자를 많이 하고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상, 상식적으로, 어, 이제 통상적으로는요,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는 회사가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에스하고 엘에스 일렉트릭을 이제 계속 좋게 보는 게 맞긴 한데 이미 좀 많이 올랐죠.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은 제가 이, 삼월부터 엘에스 일렉트릭, 어, 이거는 빅데이터클럽 멤버십뿐만 아니고 유튜브에서도 제가 고-, 공개적으로 이게 박스권을 돌파했고, 엘에스 일렉트릭은 이제, 어, 그동안 이제 에이치디 현대일렉 대비하면 많이 쉬었기 때문에 이런 거 매수해야 된다. 이제 사실 이런, 이런 식으로 내러티브가 형성되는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크게 오르는 종목이 향후의 내러티브. 그러니까 이제 저는 대한전선도 좋지만 두산인프라, 두산 에어, 에너솔루, 두산 에너빌리티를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뭐냐면은 지금 적어도 향후 삼 년간은 지속적인 투자를 할 것이다. 뭐냐면 인프라. 특히 이제 인프라는 여러 방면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에너지 인프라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는데, 왜냐, 왜 에너지 인프라냐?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이 태양광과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간헐적으로, 어, 간헐적으로 도움이 되겠지만 첨단 산업의 전력을 공급하기에는 적당하지 않다. 원전은 일정한 전력을 추, 출력을 출, 일정한 출력을 유지할 수 있고, 에스엠알은 수요지 인근의 발전소를 짓고 필요한 전기를 공급하는 개념에서 대규모 송전망 건설이 필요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바닥권에서 오르는 종목 중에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오르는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어제 제가 뭐라고 했죠? 슈어소프트테크. 슈어소프트테크 이런 종목들이 뭐예요? 원자력 관련해서 지금 내러티브. 그러니까 내러티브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뭐냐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어, 주식은 항상 육 개월 이후를 보셔야 됩니다.
육 개월 이후에도 좋아질 지속 가능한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 높은 산업을 보셔야 되는데, 기존에 여러분들이 물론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서 돈을 벌 수도 있고 한미반도체를 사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라고 한 시점이 오로스테크놀로지, 제주반도체, 리노공업, 고영, 엑시콘 이런 주식을 사라고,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런 주식을 사라고 한 시점이 다 이거 자람테크놀로지 이 점 오 배 수익 내드렸고 오로스테크놀로지도 두 배 수익 났죠. 정확히. 그렇죠? 물론 이제 그것보다 더 올랐겠지만 정확히 제가 매수 매도 알려드렸어요. 고영도 크게 수익 났고 제주반도체는 일곱 여덟 배까지 상승했는데요. 자, 보시면은 그러면은 지금 관점에서는 미, 미묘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뭐냐면은 유리기판을 마지막으로 효성중공업 전력인프라고 한화엔진은 조선엔진 쪽이고, 그죠? 조선기자재 쪽이고, 엘에스는 뭐예요? 구리 관련주. 그러면 자꾸 제 입에서 내러티브 내러티브 얘기하면서 전력인프라 전력인프라 나오는데, 전력인프라도 단기간에 굉장히 빨리 많이 올랐던 주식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죠? 그러면 강원전선 같은 경우도 여기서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못 오를 확률도 상당히 높아요. 대한전선도 단기로 조정을 보였을 때 신규로 접근할 수 있는 거지 여기서 접근은 안 된다는 거예요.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기준에서만 들어가야 돼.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은 좋은 기업을 찾아서 좋은 단가에 사셔야 돼요. 좋은 기업을 좋은 단가에서 사지 못하면은, 못하면은 내가 어떤 주식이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 주식이 급락하는데도 그 주식 손절도 못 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게 포스코홀딩스로 돈을 못 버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제가 포스코홀딩스 매, 어, 보다는 제주반도체에 사는 게 돈을 훨씬 많이 번다. 십일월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분명히. 그때만 해도 저를 욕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왜냐, 포스코홀딩스에 난 사랑에 빠졌는데 왜 내, 내 사랑 포스코홀딩스, 내 사랑 에코프로를 욕하냐, 이 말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주식은 사랑에 빠지면 안 되고 주식은 순환매의 과정이 있습니다. 어떤 주식은 실적이 여기 있는데 주가가 여기 있는 경우가 있고, 어떤 시, 주식은 주가는 여기 있는데 실적이 여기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쵸? 그런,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같은 경우는 아직 터지지 않은 모멘텀이나 내러티브가 많다. 지금 오십조 원전 수주 재파 대선 두산에너빌리티에 쏠리는 시선, 하루 만에 십육 퍼센트 올랐는데 외인 올해 사천칠백억을 순매수를 했다. 기관은 팔백억이나 샀어, 샀어요. 자, 칠월 삼십조 원 규모 체코 원전 수주전 결과도 주목. 자, 칠월이, 칠월에 삼십조. 지금 저는 단언컨대 유월 초에 가장 큰 이슈거리는 애플이라고 제가 분명히 비에이치 얘기 들면서, 이때 당시에 비에이치 얘기 들면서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죠? 비에이치뿐만 아니고 몇 종목 더 얘기했는데 그 종목도 다 상승이 크게 나왔어요. 특히 세경하이테크도 제가 말씀드린 그 순간부터 수익이, 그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바로 올라갔죠. 이것도 여기서는 또 올라갈 포인트가 굉장히 많죠. 왜냐면은 애플에 집중적으로 기대감을 갖고 올라, 올라가는 주식이 총 세 가지를 보면 비에이치, 세경하이테크, 파인엔텍. 근데 이제 지금 대한전선 얘기하니까 아, 일단 왜냐면 유월 초, 유월 십일에는 그냥 확정적인 정해진 미래가 있어요. 애플이 에이아이를 얘기할 것이고, 애플이 에이아이를 얘기하면서 구월에는 애플이 새로운 스마트폰이 나와요. 애플도 이십육 개의 스타트업을 인수, 최근에 인수하면서 가장 많이 에이아이 스타트업을 인수한 빅테크가 애플입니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은, 자, 지금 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들이 지금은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게 뭐예요? 지금 이제 칠 개월, 칠, 칠월에 이게 얘기가 나왔네요. 제가 방금 뭐라고 얘기했죠? 지금, 어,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요, 육 개월 후에 지속 성장 가능한 산업을 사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 지금 이제 핵심이 뭐냐면 전력, 전력병목, 그리고, 어, 그거에 따라서 사, 어, 그 전력 인프라, 그리고 그 전력 그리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력 설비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전력 설비를 이제 하려면은, 어, 결국 에너지가 필요한데 천연가스가 중요하고, 천연가스 중에 이제 두 배 이상 먹을 종목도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태양광, 태양전지 관련해서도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태양전지 유니테스트를 만 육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어요. 오월 이십칠일에. 그래서 유니테스트 만 육천팔백 원에 사자마자 오월 이십칠일 어제, 어제 사자마자 급등 나와죠. 그리고, 어, 신재생에너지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이제, 어, 바이든 이제 트럼프가 되면 이제 신재생에너지 안 된다며 그, 아까 그, 그 얘기 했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 시장에서 가장 핫하게 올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가 뭐예요? 블룸에너지, 수소, 플러그파워, 수소, 제너럴홀딩스, 그죠? 그죠? 원자력, 뭐, 버티브홀딩스, 뭐 이런 쪽입니다. 이에스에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사월에 가장 큰 상승이 나온 게 프리포트 맥모란이라는 구리 관련 회사, 대한전선도 이에 해당되죠. 뉴몬트, 그렇지. 엘에스를 저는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고-, 교육을 해줬어요. 지이베르노바 전력기기, 이거는 뭐냐면 원자력 쪽이죠. 그죠? 그러니까 원자력, 태양광, 그리고 특히 퍼스트솔라 같은 경우가 상승폭이 상당히 크게 나왔고, 어, 에이아이 수혜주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어, 이런 종목들을 찾아 나서야 되는데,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엔 이런 거를, 어, 지난 토요일에 교육을 시켜드리면서 당장은 여러분들이 지금 수소 연료 전지 그리고, 어, 플런스 에너지의 상승을 눈여겨봐야 하기 때문에 이에스에스도 눈여겨봐야 된다. 그러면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두산 퓨어셀 같은 경우도 당연히 어떤 지지점에선 계속 지지점을 찾고 지지점 찾으려고 하는 이런 모양새 보이시죠? 왜냐면 바닥권에서 이제 시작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 이미 많이 오른 종목이 더 올라, 대한전선이 안 가는, 안 간다는 게 아니에요. 가긴 가는데 단기로 눌림목이라는 게 생길 수는 있고, 여기서는 이제, 어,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만 삼만 원까지 이만 오천 원까지 버텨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세히 보세요. 대한전선이 크게 거래대금이 일조 사천억이 터지면서 여기 만 칠천 원 지지하고 이만 천 원까지 총 얼마예요? 어, 몇 프로예요? 대략적으로는 이십 퍼센트 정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도 일조 사천억 원 거래대금 똑같이 터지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거는 이제 박스권 돌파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무조건 사내야 매수 쟁취해야 되는 종목이었죠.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사이에서 지지한다면은 방금 뭐라고 했죠? 그 이십 퍼센트. 그러면 뭐예요? 이만 오천 원까지는 열려 있는 거죠. 왜냐? 칠월까지는 기대감이 있으니까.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같이 봐야 되는 주식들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면 그런 주식들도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당연히 이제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떨어졌을 때 사면. 자, 그러면은 선생님들 제가 이제 틀린 얘기 하지 않잖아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제가 사월 팔일에 반드시 이십삼만 원 이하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종목 어떻게 됩니까? 물론 저도 틀리기도 합니다. 간혹 틀리기도 해요. 모든 종목이 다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어, 틀리, 최근에는 솔직히 이제 제가 이제 뭐 맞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어. 틀린 것만 얘기할게요. 틀린 것만 얘기하면 원텍 틀렸어요. 원텍 틀려가지고 손절치라고 했는데 원텍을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해서 한번 수익이 났는데 또 잘못해가지고 손, 손절치라고 했습니다. 그냥 손절치라고 했어요. 원텍, 원텍은. 그죠? 근데 원텍 손절하고 어떤 회원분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한 종목 손, 손실이니까 괜찮아요. 우리 빅, 강남 선비님 어, 꾸준한 성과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원텍은 저도 손절했는데 이제 이게 오월 십사일인데 이분이 잘못 쓰셨어요. 원텍은 저도 손절했는데 선비님이 많이 미안해하셔서 괜찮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열 종목의 중에 한 종목이 그런 거니까요. 늘 오전 아홉 시 전에 빅데이터가 올려주시니 너무 부지런하셔요. 여덟 시경부터 오늘의 주식 대응을 해주시고 다음날 종목 대응 브리핑도 굉장히 좋습니다. 도움도 많이 되고요. 복습도 되고 또 다음날 주식 공부 되니까 두, 두 번씩 꼭 돌려서 방송을 봅니다. 자, 선생님들 제가 여러분들 이제 대한전선 얘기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미국에서는 아이티하고 산업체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면 미국에서는 어쨌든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무슨 여기서 구글하고 메타, 어, 이런 회사들이 마이크로소프트까지 이런 회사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미국이 어 이제 전 세계 소프트웨어 점유율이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이면 우리나라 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믿겨지지 않지만 이게 사실입니다. 어, 한화투자증권 리포트에 한 육 개월 전에 나왔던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 더존비즈온이다, 한글과 컴퓨터다 이런 주식들이 뭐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런 주식들이 사실은 굉장히 지지부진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상대적으로는 우리나라는 하드웨어가 강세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위시해서 어, 우리나라가 어, 사실 반도체 소부장이 굉장히 어, 기술력이 좋습니다. 그러면 에이아이는 결국에는 하드웨어로 시작해서 소프트웨어로 가고 비투비로 시작해서 비투씨로 간다. 엔에이치투자증권 리포트가 있었는데 여기서 보시면 엔비디아, 마이크론테크놀로지, 에이엠디 이 회사들이 지금 선두로 굉장히 큰 상승을 만들었지만 향후에는 이제 애플이 이제 치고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on-device 에이아이의 선두주자는 어떻게 보면 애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일 수 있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도 오라클 이제 서버 관련해서 이제 상승폭이 나올 거고, 일반 소비자들의 신기술 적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 그러니까 전기 보시면 이제 전기가 처음에 어 이렇게 어 성장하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자동차도 꽤 걸리고 가전도 걸리는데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기반으로 성장하는 산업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한다. 그죠? 여기서 보시면 성장 속도가 몇 년 안 돼요. 그쵸? 인터넷 시대 이후에부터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게 그쵸? 인터넷이 처음에 확산되면서 우리나라에서 뭐 그때는 야후코리아다, 뭐 알타비스타 같은 거 있었나요? 그리고 뭐 드림이슈다, 뭐 다음, 네이버, 그죠? 근데 네이버, 다음 이런 회사들이 그, 그 지, 지금까지도 굉장히 큰 빅테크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집중해서 될 건 에이아이가 되면은 물론 이런 회사들도 있지만 이 회사들이 필요한 거는 결국에는 핵심은 뭐냐면은 선생님들 대한전선, 전력인프라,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그쵸? 뭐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회사들도 당연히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트럼프가 되더라도, 트럼프가 되더라도 이제 핵심이 뭐냐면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지 바이든이 대통령일지 이거는 굉장히 박빙의 승부처고, 박빙의 승부처에서 이제 핵심이 뭐냐면 칠월 팔일 예정되어 있는 트럼프가 대법원 어, 대통령 면책 특권 부여를 주장하며 기각을 요청해 놓은 상태인데, 어, 트럼프는 결국에는 어, 그 그 법, 법적 리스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월 이십칠일이 핵심이 될 것 같아요. 유월 이십칠일에 대선 후보자 첫 토론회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때 굉장히 드글드글드글드글 이제 뉴스거리가 많이 나올 건데, 통상 대선 토론회와 실제 선거날의 시점상 가까워지면 토론회가 선거에 미친 영향이 컸는데 과거에는 첫 토론회 지지, 어, 이후 지지율이 높아지는 후보자가 당선될 확률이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첫 토론회 지지 이후에 어, 지지, 지지되는 어, 후보자가 당선 확률이 높았습니다. 그렇죠? 일 차 토론회에서 여기서 보시면은 그렇죠? 어, 오바마 때도 그렇고 트럼프 때도 그렇고 바이든 때도 그렇고 첫 트럼프, 그죠? 그래서 두 후보 지지율이 박빙인 만큼 토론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그 토론회에 따라서 결국에는 만약에 만약에라도 바이든이 된다 하면은 어 당연히 원자력과 전력 인프라는 좋을 것이고, 왜냐하면 바이든이 무조건 이제 인프라는 무조건 투자야. 앞으로 더 투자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해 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왜 인프라를 투자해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교육을 시켜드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같이 샀을 때 어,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같이 공부하시는 게 좋겠죠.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최근에 계속 수익 축제인데요. 사백만 원 버셨죠. 하나머티리얼즈, 원익 아이피에스 칠 퍼센트 수익이다. 어, 좀 에이치피에스피 요 오늘 반도체 소부장이 강세를 보이면서 큰 수익이 났습니다. 분할 매도하면서 욕심내지 않고 어제 오늘 교육 좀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아, 벌써 이제 한 달간 천백만 원 버셨고요. 에이치피에스피 칠십구만 원, 고려아연 십오만 원, 그리고 어, 십삼만 원 어제, 어, 오늘은 삼십칠만 원 수익 나셨다고 하죠. 이백만 원 에이치피에스피. 많은 분들이 에이치피에스피 그리고 하나머티리얼즈, 엘지전자, 원익 아이피에스 이런 종목들로 수익이 나셨다고 하네요. 삼십구만 팔천 원 조금씩 다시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월은 주식장 힘든 날 맞죠? 오월 상당히 힘든 날이죠. 선생님들 어, 자세히 보시면은 오월 달에 보시면은 오른 척하다가 하락 나오고, 그렇죠? 코스닥도 그렇죠? 어, 전혀 오르지 못하고 내리기만 했어요. 코스닥은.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시작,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은 제 계좌는 불장같이 느껴지는 기분은 무엇일까요? 기준과 원칙에 매매하면 수익이 납니다. 강남 선비님과 함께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 그렇죠? 이렇게 수익이 나셨고, 에이치피에스피, 원익 아이피에스, 에이치피에스피 이십칠만 원 수익이 나셨네요. 그죠? 어, 유니테스트 범어피에스 구십만 원 수익 나셨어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어제도 이렇게 꾸준한 성과를 계속 이어가고 계시죠. 백삼십만 원 수익 나셨고, 아침에 유니테스트 매도하고 에스피에스 매수해서 대박 났습니다.